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오늘은 프로젝트 슬레이어 뭘 해볼 거냐면은 여기 customize에 들어가면은 숨겨진 기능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여기에 보면 125 스핀을 이용해서 엄청난 걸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렌고쿠를 저장을 한 번만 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swap이라는 거 125 스핀을 내면은 같은 등급에, 제가 지금 렌고쿠가 슈프림 등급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거기 같은 등급에 렌고쿠도 있고 카마도도 있고 아가츠마도 있는데, 요거를 눌러서 변경을 해서 요거 셋 중에 하나를 제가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나도 아직 한 번도 사용해보지 못했던 기능인데 그 어떤 시청자분이 말해주셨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거 했는데 잘못되면 큰일 난다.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일단 렌고쿠를 저장을 하고 한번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125 스핀을 주면은 요렇게, 에? 뭐지? swap했는데 렌고쿠가 다시 나온 거야? 요건 좀, 아니 나는 뭐지? <laughs> 왜 아닌가? 요거 나도 이 기능을 사용해본 건 아니고 어떤 시청자분이 말해주신 거거든요. 아, 이거를 확인해보려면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내가 일단 스핀이 없네. 큰일 났구만. 어쩔 수 없다 얘들아. 스핀권을 일단은 지금 없으니까 보충을 한 다음에 해보는 수밖에 없어. 이거는 직접 검증을 해보기 전까지는 믿을 수가 없는 거잖아, 그지? 제발 이번에는 뭔가를 좀 바꿔주십시오. 예, swap 갑니다 여러분들. 아가츠마나 카마도 한 번만 가자. 3, 2, 1, Let's go! 아니 이거 얘들아, 내가 볼 때 속은 거 같은데? 이거 내가 생각할 때는 swap 기능이 요거 렌고쿠랑 내가 지금 가지고 저장한 거랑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 바꾸는 기능 아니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250 스핀을 날렸는데요? 아닌가, 내가 운이 없어서 연속 두 번으로 렌고쿠가 뜬 건가? 에라이, 뭔가가 아쉽네요 여러분들. 아, 나 오늘 아가츠마 뽑아서 가고 싶었는데 이게 뭐야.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도 프로젝트 슬레이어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걸로 합시다. 일단 렌고쿠 한번 잡자. 저 혼자 누군가 렌고쿠를 잡고 있구만. 불쌍하구만. 내가 도와주겠구만. 마음을 불태워라잉. 그 시청자분 중에 어떤 한 분이 내가 오랜만에 바람의 호흡 쓰는 거 보고 싶다고 하는 분이 있던데, 아 근데 내가 지금 안개호흡을 버릴 수가 없어 얘들아. 지금 버리면은 조금 위험합니다. 예, 내가 다른 칼도 얻어야 돼가지고 바람의 호흡 칼 있잖아 얘들아. 그거 레이드에서 얻게 되면은 한번 바람의 호흡으로 바꾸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안개호흡 쓰고 있자. 아니 저 오니 선생님은 그 삿갓도 없으신 분이 뭘 그렇게 그 막, 예? 가만히 구경이나 하세요. 예, 알겠어요? 파티요? 안돼 안돼. 나는 나약한 오니와는 파티하지 않겠어. 오늘도 레이드하러 야무지게 가봐야 되나? 아, 오늘은 뭔가 레이드보다는 그냥 요렇게 좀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싶었는데 안개호흡 건물 얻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무슨 시즌 3, 4, 5인가 어쨌든 새로운 아이템들이 공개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있다. 챔피언 마스크 새롭게 공개됐고요. 그리고 챔피언 스카프도 공개가 됐습니다. 야, 근데 확실히 효과가 좋다. 챔피언 하오리 요거는 입을 때 진짜 좀 간지나지 않을까 얘들아? 근데 내가 바람의 호흡으로 다시 돌아가려면은 PVP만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서 오늘은 보스 좀 잡으면서 레벨업 좀 하자 얘들아. 아, 이제 슬슬 나도 렌고쿠 건물 먹을 때가 된 것 같은데 한번 먹고 싶긴 하네요 여러분들.
허이짜 따다이. 뭐야 뭐야 뭐야, 뭐가 나온 거야? 목걸이요? 바람 목걸이. 아, 이거 진짜 바람의 호흡으로 가야 되나 얘들아? 바람 목걸이 나왔는데? 안되겠다 안되겠다. 바람의 호흡 검 얻으러 가자 얘들아. 오케이, 일단은 기본 바람 1년도가 있으니까 바람의 호흡 검 강화하러 가죠 여러분들. 레이드해서 오늘 3800포인트 모아봅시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레이드 끝을 보자 얘들아. 중요한 거는 레이드를 같이 갈 고수분이 필요하겠다. 오늘은 한 3800포인트면 되기 때문에 고수보다도 좀 오랫동안 살아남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일단 파티원을 한번 모집해보죠 여러분들. 오케이, 자 여러분들 파티원 5명 다 모았고요. 일단은 돈 있는 걸로 물약 좀 다 야무지게 구매를 좀 하는 걸로 합시다. 일단은 빠르게 3750만 모은 다음에 그냥 끝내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들. 그 정도면 충분하니까 더 많이 모을 필요도 없어. 딱 그 정도 모으고 바람의 호흡 칼 산 다음에 바로 바람의 호흡으로 전직 변경. 왜냐면 바람의 호흡 목걸이를 얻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안 그럽니까? 그렇다면 나 이제 선별시험도 준비해야겠다 얘들아. 선별시험 보고 사네미 하오리도 한번 입어줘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진정한 풀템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아 역시 본캐는 바람이 최고인가 얘들아. 그리고 애초에 저랑 바람의 호흡이 잘 맞긴 또 잘 맞아요 여러분들. 실력이 좀 많이 늘은 것 같다 얘들아. 아직까지는 포인트가 제가 1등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같이 하는 분들이 조금 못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번에 포인트를 좀 상당히 잘 먹고 있네요 여러분들. 이게 후반 가면 갈수록 안개호흡이 포인트 먹기가 느보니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뭔가 이제 포인트를 어떻게 먹어야 잘 먹을 수 있을지 감을 잡아간다 해야 되나 얘들아? 아, 이런 거 보면은 안개호흡을 지금 뭔가 버리기는 아깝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여러분들. 아, 너무 좋은데? 바람 목걸이 하나 나왔다고 바람의 호흡으로 갈아타버린다? 아, 애매하긴 해요. 얘들아 벌써 죽는 애들 나온다? 이러면 안 되는데? 뭐지? 야, 2명 벌써 죽었는데 얘들아? 하하, 이거 너무 빨리 죽었는데? 이렇게 빨리 죽으면은 좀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아, 나름 레벨 높은 사람으로 팀원을 좀 모집을 하긴 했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3700포인트는 못 갈 것 같은데 얘들아. 이게 내가 생각할 때는 최소한 3명은 살아있어야 3700포인트가 갈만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2명이 이렇게 죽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레벨도 높은 애들이에요. 레벨도 높은 애들이고, 이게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내가 생각할 때는 이 게임은 레벨이 다가 아닌 게임이다. 실력이 중요한 게임이다 라는 걸 좀 많이 느끼는 것 같네요. 야, 무슨 하울이야 방금? 무슨 하울이지? 탄지로 하울이었나? 야, 너무 너무 순식간에 빼먹어가지고 무슨 하울인지를 못 봤네요. 이건가? 아, 만 멋있는 하울이 얻었구만. 부럽네요. 아, 저걸 내가 먹었어야 됐는데. 그지 얘들아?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여러분들 생각해보면은 엠모도 워낙 원거리 기술이 많아가지고 엠모도 되게 괜찮겠다 레이드 할때. 이대로 3명이서만 쭉 간다면은 칼 살 수 있겠다 얘들아. 아, 지금 안개호 mastery도 레벨 100이 넘어가네요 벌써. 자, 여러분들 3500포인트인데 지금 사람들 다 죽었거든요? 이거 다음 라운드만 어떻게 하면은 3700포인트 될 것 같은데. 아, 좀 큰일 났는데 얘들아? 어떡하지? 못 깰 것 같은데? 잘 도망 다닌다면은 해볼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애매하다 얘들아. 와, 이 지금 200점이 뭐 부족해가지고 칼을 못 산다면 이거 너무 아쉬운데? 우리 어제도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잘 한번 버텨보죠 여러분들. 일단은 몬스터들을 좀 한 곳에다가 야무지게 모아봅시다. 야, 몬스터 너무 많다. 근데 이게 어차피 은신이 있으니까 요걸로 뭐 어째저째 해가지고 몬스터 저 멀리 날려가지고 해볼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은 마음 불태워주고 이거 한번 써주고 일단 이 친구들부터. 오케이, 야 끝났다 끝났다. 일단 도망가. 뭐지? 왜 잠들어있지? 아, 이거 그거 안 보이는 구슬 그건가? 야, 요거를 내가 캐리해주는구만. 저기 지금 파티원 중에 한 명 죽은 애도 요렇게 내가 캐리를 해주는데? 돈 모이겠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3800포인트까지 모으는데 성공했습니다. 일단 칼은 한 자루 살 수 있는데, 아, 조금만 더 해볼까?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너무 멀리 가는데요? 그만해야 되나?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얘들아. 더 못 간다. 나도 이거는 더 갈 수가 없어요. 마지막 포인트나 최대한 먹어보죠. 아, 요거 시간 멈추는 거 이거 좀 힘들어. 예, 요거는 이쯤에서 항상 실패하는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자, 어쨌든 여기까지 했고요. 야, 드디어 사는구만. 바람의 호흡 칼. 뭐로 사지? 요거 맞지 얘들아? 아, 근데 물의 호흡검이 더 멋있어 아니야, 바람의 호흡검으로 가자. 아, 근데 번개의 호흡검도 멋있어 보이는데. 아니야, 바람 가는 거요. 오케이, 구매 완료. 오, 뭔가, 야, 칼이 뭔가 두꺼운데 얘들아? 야, 뭔가 베는 맛이 있네. 공격력은 5예요 여러분들. 바람의 호흡 데미지 상승시켜주고요. 추천해달라고? 야, 이거 번개 사봐. 번개. 이거 너무 궁금하다 이거. 생긴 거는 여기 렌고쿠 거랑 색깔만 다르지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여러분들. 아, 번개검이 없어? 그럼 이거 물 이거 사봐. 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오, 야, 물. 야, 얘들아, 물검 너무 멋있는데? 야, 뭐야? 뭐야? 얘들아, 이거 나도 물검 살 걸 그랬어. 야, 와, 야, 게다가 여기 칼 끝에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 뭔가 살랑하고 삐져나온 것 때문에 뭔가 더 유니크해 보인다 해야 되나? 아니, 바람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물이 너무 멋있네. 자, 일단은 남은 포인트로 경험치 좀 사주고요. 뭐 칼이야 뭐 하나씩 다 장만하면 되니까 얘들아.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바람의 호흡으로 한번 다시 바꿔가지고 풀템 끼고 나서 바람의 호흡으로 PVP를 하게 되면 또 어떤 느낌일까 상당히 궁금하긴 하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바람의 호흡 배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